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을 환영하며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또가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렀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랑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한없는 내 죄라.
하소서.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좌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오늘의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사순절 서른한 번째 날입니다. 사순절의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기도와 절제 그리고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절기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과 진리가 세상에서 성취되어 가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모든 생명의 탄생과 성장에는 반드시 희생이 있습니다. 고난이 없는 영광, 희생이 없는 사랑은 거짓입니다. 주님께서 통과하신 십자가의 고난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나 중심적인 마음, 나를 중심에 두고 싶어하는 경향을 경계할 것을 세례 요한의 말씀을 통해 일깨우시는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예전에 요한을 따르던 사람들이 이제 돌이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보고 몹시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의 주인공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내가 내 인생의 왕 또는 주인이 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왕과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다스리, 다스리심에 나를 맡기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작아지고 내 안에서 그분이 흥하시는 길입니다. 내가 커지고 내가 왕이 되면 예수님은 머물 곳이 없어지고, 내가 작아지면 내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 곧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더욱 확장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들의 핏값으로 저희를 사셔서 당신의 제사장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섬겨야 할 텐데 내가 주인 되고자 고집부릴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 싫어하고 나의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원망하며 불평합니다. 하나님, 나 중심적인 마음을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인정합니다. 저희를 통치하시며 다스려 주옵소서. 나의 왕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만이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당신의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삼아 주시고 내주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인 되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며 그 뜻에 순종하여 의와 평강과 기쁨에 하나님 나라 맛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께 모두 맡겨드립니다. 해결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 하나님을 생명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건강과 생명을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 주셔서 그 믿음 안에서 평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치료의 하나님 되어 주셔서 오늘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백성들의 여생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죽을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의지합니다. 의식주 문제로 고통받지 않도록 살펴주옵소서. 낙심하거나 낙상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과 함께할 날을 고대하며 오늘도 기뻐하며 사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어린 자녀들에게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릴 때부터 사무엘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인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공부할 때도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를 내려주시고 하늘의 지혜로 말미암아 지혜로운 행실을 갖게 하셔서 세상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녀들로 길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